안녕하십니까, 김호기 주식투자입니다. 오늘은 제가 야간에 HLB에 대해서 이렇게 한번 방송을 해 보겠습니다. 자, HLB가 주가가 지금 뭐 38,000원, 40,000원, 42,000원 후행성 지표를 지금 보고 기술적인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주가가 지금 한 5만원을 찍었어요. 지금 뭐 바닥에서 거의 한 30% 가까이 상승을 했죠. 자, 그러면은 이제 뭐 38,000원, 40,000원, 42,000원에 매수하신 분들은 수익률이 지금 20% 정도 되니까 좀, 오랜만에 이제 소고기 한번 사 먹겠다, 이런 뜻으로 주가를 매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물론 이익 실현이 나쁘지는 않아요. 자, 그리고 나서 이제 주가가 다시 조정을 받으면은 밑에서 매수하겠다, 이런 전략을 가지시려고 지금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다. 그만큼 이제 단타로 들어오신 분들이 많다. 이렇게 HLB에 대해서. 자, 그러면은 이 HLB가 지금 소액 주주분들이 한 20만 명 정도 갖고 있는데, 이분들이 어떤 걸 보고 지금 HLB를 매수했냐? 대부분 이제 FDA 쪽에서 간암 치료제 리보세라닙 new drug에 대해서 항암 치료, 뭐 표적 항암제 이런 걸 보고 이제 들어왔는데, 이것을 지금 뭐 65세 정도 되는 이 간암 환자한테 주입을 하게 되면은 최소한 23개월 정도 생존한다. 2년 정도 생존하니까 글로벌에서 랭킹 1위다. 지금 뭐 다른 제약회사들은 대부분 뭐 한 18개월 정도 생존한다, 뭐 이렇게 나오고 있거든요. 이것보다 약 한 5개월 정도 더 많이 생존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가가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애널들이 이제 1차 목표 가격이 15만원이다. 그 다음에 뭐 2차는 뭐 30만원까지도 간다, 뭐 45만원까지도 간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자, 그만큼 이제 HLB가 여러분들이 봤을 때는 기대치를 굉장히 높게 이제 평가를 하고 있다. 그것은 이제 FDA 쪽에서 승인만 나면은 최소한 얼마 정도 나오나면은 지금 뭐 15만원은 기본적으로 찍고 최소한 뭐 30만원까지도 가겠죠. 그것은 이제 매출액이 2조 이상 나올 것이고, 이제 영업이익이 뭐 한 1조 8천억 정도 이렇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HLB로서는 나쁘지 않다. 이걸 보기 때문에 이제 소액 주주분들이 상당히 많이 투자를 할 가능성이 있다. 이걸 얘기하는 거죠.
자, HLB가 앞으로는 어떤 방향성을 잡냐, 이제 주가로 봐야 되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재료는 역시 리보세라닙 FDA 이제 승인이 나냐 안 나냐, 이게 이제 1차적인 재료고, 2차적으로 봤을 때는 주가가 이제 우상향으로 가야 되는데 이제 하방으로 갈 가능성이 있다. 그만큼 이제 주가가 좀 42,000원을 돌파를 한 게 여기서 이제 overshooting이 나왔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5만원을 찍은 거에 대해서 지금 이 가격대가 약간 데미지가 있지 않냐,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좀 빠진다. 지금 그리고 이제 뭐 오늘 토요일 주말이고 이제 내일 이제 모레 월요일날 이제 장이 어떻게 열리는 거에 대해서 주가가 좀 약간은 이제 조정을 받는 그런 느낌이다, 이렇게 보는 거죠. 그러니까 재료가 이제 소멸성이 좀 없지 않아 있다, 이렇게 개인들이 이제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주가가 좀 빠져요. 자, 그러면 이제 애널들이 대부분 이제 리포트를 작성할 때 어닝이죠. 벌다, 무엇을 벌어야 되는데 지금 매출액과 이제 실적이 그렇게 나오지 않아요. 요즘은 이제 실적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이런 중요한 부분 이제 포인트가 빠져 있기 때문에 HLB로서는 주가가 힘을 받지 못하고 있다. 그만큼 이제 잠재력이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이제 대부분 이제 뭐 엄청난 돈을 쏟아 부었는데 주가가 올라가면 기분이 째지죠. 자, 이렇게 기분 째질 날이 계속 있어줘야 되거든요. 자, 하루가 멀다 하고 이제 주가가 올라가고 장대 양봉이 와줘야 되는데, 자, 이 세력들이 이제 트랙을 쓴다. 역시 이제 트랙 쓸 수 있는 이제 속임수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매직은 대부분 이제 마술이잖아요. 마술이 거의 다 이제 속임수인데, 이런 종목들을 우리가 굉장히 나쁘게 평가할 수 있는 것은 역시 재료 소멸이거든요. 근데 HLB가 지금 재료가 아직까지는 살아있다. 또 한 방이 있기 때문에 이 파트너가 중국의 항서제약이거든요. 지금 항서제약이 소문에는 4천억을 투자해서 뭔가 이 팩토리에 대해서 new factory냐 아니면 리모델링 팩토리냐 이것을 놓고 지금 뭐 인천에 또 뭐 청라지구, 송라지구 이런 지구에 뭔가 팩토리를 증설 뭐 이런 뉴스가 한방 나와줘야 되거든요. 지금 HLB가 좀 청주 쪽에 팩토리가 하나가 지금 증설한다는 얘기가 있는데 땅만 매입돼 있나 봐요.
자, 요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것을 이제 DATS라고 하는데, its라고 얘기하죠. 이 띠즈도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아직까지는 그런 뉴스가 나오고 있지 않고 역시 소문이 나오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재료가 이제 크로스 문을 닫지 않았다. 아직까지는 FDA가 문을 열어놓고 있다. 이제 그것은 이제 보완 요구서를 제출해라 이런 얘기죠. 자, 그러면 이제 항서제약이 이제 HLB의 이제 파트너니까 이런 거에 대해서 얼마만큼 리포터를 작성을 해서 FDA부터 승인을 받아내냐. 근데 지금 정치적으로 트럼프하고 시진핑하고 미중 갈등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주가로서는 어떻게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 지금 한 제가 봤을 때는 2025년도 11월, 12월 찬바람이 이제 불고 혹독한 겨울이 지나서 내년 뭐 한 4월 달 한 봄 정도 돼야 트럼프가 이제 임기가 1년 정도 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좀 이제 독한 그런 기운이 좀 빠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은 오히려 뭐 미중 갈등 이런 것들이 해소가 될 가능성이 있다. 그러다 보면 이제 FDA 쪽에서 슬슬 이제 승인 쪽으로 돌아선다. 이렇게 되면은 이제 주가가 그때는 대부분 이제 65,000원, 85,000원 이렇게 와 있겠죠. 거기서 이제 상한가 한두 방 쳐서 이제 뭐 15만원 찍고 이제 30만원 가는 그런 이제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어요. 지금은 이제 매출액과 영업이익, 순이익 이런 것들이 이제 지표 뭐 이런 것들이 PBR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안 좋게 돼 있죠. 자체를 볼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은 좀 더 두고 봤을 때는 최소한 더 많이 HLB가 제가 말했던 것처럼 30만원까지 갈 수 있는 재료는 충분히 있다. 매출액이 한 2조 이상 나오고 영업이익도 뭐 한 1조 5천억 이상 나오니까 충분한 재료를 갖고 있다. 그것은 역시 FDA 이쪽이 어떻게 나오냐에 따라 틀리는 거예요. 자, 세상살이는 잘 모릅니다. 인생이라는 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항상 부정적으로 가질 의미는 없어요. 긍정 플러스 예측 플러스 내 자신이 좀 노력해야 된다. 이걸 얘기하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이 HLB에 대해서 분석해 보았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